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병석 국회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황식 국무총리님과 국무위원 여러분, 새누리당 송영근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두렵고도 겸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오늘 질의할 내용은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고 후손들의 엄정한 평가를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미래를 열어가기 위한 품격 있는 민의의 장이 되기를 바라면서 대정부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이 다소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국방부 장관님께 묻겠습니다. 국방부 장관님께서는 어려운 시기에 중책을 맡으셨음에도 한미 동맹체제 강화, 대북 대응태세 확립 등 많은 성과를 이루어내셔 국민들로부터 믿음직한 국방장관이라는 호평을 받고 계심에 감사드리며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2007년 2월 23일 당시 김장수 국방장관은 전시 작전 통제권을 2012년 4월 17일부로 환수하는 한미 간의 합의문서에 서명했고, 이후 국방개혁 2020안을 제시하면서 이 계획대로만 추진한다면 2012년 전시 작전 통제권이 환수되더라도 우리의 안보태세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국민들에게 확약한 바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예. 당시 참여정부는 향후 북한의 위협은 감소될 것이며 매년 7% 이상의 경제 성장이 가능하고 이에 따라 연평균 9.9%의 국방 예산이 증액이 가능하다는 어처구니 없는 가정을 세워놓고 오직 전시 작전권 환수라는 일념으로 국방개혁 2020을 수립하였고 이를 국방개혁 기본법으로 법제화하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북한의 위협은 오히려 증가하였으며 천안함 연평도 포격에서 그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2006년도부터 2012년까지 확보된 방위력 개선비는 당초 계획보다 약 3조 원이나 부족하게 편성되었고, 이로 인해 대형 공격헬기, 대형 잠수함, 대형 수송함, FX 및 공중급유기 등 다수의 중요한 전력 증강 사업들이 줄줄이 지연되고 군 구조개혁 또한 목표 연도의 달성이 불가능해져서 결국 전시 작전권 전환을 2015년 12월 1일부로 3년 반 연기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태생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참여정부가 국방개혁 2020의 법제화를 밀어붙인 것은 안보를 정치적으로 이용한 대국민 사기극이었으며 실패작이었습니다. 전투력 증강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면서 병력과 사단수를 감축하는 무모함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국가의 안위가 달린 중대한 문제를 가지고 위험한 도박을 자행했던 참여정부의 그 어느 누구도 지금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분명 이들은 역사의 평가를 받아야 마땅하다고 보는데 장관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작권 전환이 2015년 12월로 연기된 것은 한반도 안보 상황이 현재까지는 아직 불안정하기 때문에 연장시키는 것이 안보에 유리하다라는 판단에서 그렇게 한 것이고, 이것이 전력 증강과도 일면 관계는 있습니다만 꼭 그 이유 때문은 아닙니다. 그리고 참여정부 당시에 수립했던 2020년까지 50만 수준으로 감축하자는 것은 2020년 어간이 되면 병역 자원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병력을 축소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단급 전투력을 늘리기 위한 전력 증강이 역시 필요하다라는 관점에서 그때 기본계획을 수립했고, 이번에 수립한 2030은 최대한 더 연장하면 언제까지 연장 가능할 것이냐 판단을 해서 2022년도까지 해서 52만 2천 수준으로 조정을 해가지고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서 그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정했던 겁니다.
역사적 책임을 져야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군이라는 것은 다 송 의원님도 아시겠습니다만은 군의 정통성과 군의 임무를 기본으로 쭉 지켜오기 때문에 그것은 앞으로 역사적으로 판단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8월 29일 장관께서 이명박 대통령에게 보고한 국방개혁 기본계획 2012-2030 또한 예산 확보가 빠진 계획을 위한 계획, 전시성 계획으로서 임기가 끝나가는 정부에서 자신들이 추진하지도 않을 사업들을 목표 연도를 10년 늘려가면서 미사여구로 과대포장해놓은 면피성 계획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 9월 5일자 조선일보에서도 우리 군 당국과 정부 수뇌부의 전략적 안목의 부족이 아쉽다고 비판하고 있는데 장관님께서 그 신문을 읽어보셨습니까?
예, <clears throat> 봤습니다.
적정 국방예산 확보가 시급한데 장관님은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지, 또 애로사항이 있으시다면 무엇인지 지금 국민들과 후배들이 지켜보고 있는 오늘 이 자리에서 속 시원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국방개혁 기본계획은 <clears throat> 매 2년 내지 3년마다 수립을 하고, 물론 이제 상황과 여건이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계획으로 좀 변화를 줘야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것은 또 국회에 보고해야 할 문건입니다. 그래서 금년도에 이것을 완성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도 정권의 교체와 관계없는 것이다. 왜냐하면은 국방개혁은 국방부가 이것을 스스로 판단해가지고 계획을 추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예산 문제가 최고의 당면 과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께 보고 드리기는 이 계획을 제대로 수행하려면은 6 내지 8% 정도 증가를 해 주십시오 라고 건의를 드렸고, 그렇게 하도록 예산 당국과 현재 협의 중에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관님 들어가 주세요. 다음 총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총리님께서는 부드럽지만 소신이 계시고 정쟁에는 단호히 대응하는 총리라는 좋은 이미지를 국민들에게 심어주고 계십니다. 그동안 최선을 다해 국정에 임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총리님, 제가 국회 등원 이후 만났던 모든 예비역 장성님들과 선후배들 그리고 현역 후배들의 한결같은 당부는 적정 국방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애써달라는 간절한 호소였습니다.
예.
총리께서는 지난 309회 임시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존경하는 김을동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 국방예산이 GDP의 4%에서 2%대로 비율은 감소했지만 실제로 국가 재정 자체가 늘어났기 때문에 국방예산도 증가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셨습니다. 총리께서는 여전히 당시의 답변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이제 4% 대해서 2%, 2.4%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내려온 것은 사실이지만은 단순한 수치상으로는 국가 재정 규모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늘어났다 하는 그런 사정을 말씀드렸던 거고, 중요한 것은 과연 얼만큼 늘어나는 것이 바람직하겠느냐 하는 것은 국가 전체의 재정 여건과 관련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방 예산으로서의 적정한 수준은 계속해서 유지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국방은 정말 우리 치안과 더불어서 국가 안전을 지키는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예산이 확보돼야 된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동감이고, 또 국무회의나 각종 회의에서 국방장관이 국방예산의 확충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내놓고 또 국무위원들에게 설명도 하고 대통령에게 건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적의 예산을 확보하는 데 게으름이 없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한반도의 안보 정세를 감안한다면 우리나라의 국방 예산이 GDP의 3% 수준은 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단번에 이러한 목표치를 달성하기는 어려울지라도 매년 0.1%씩이라도 증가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총리님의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충분한 이제 국방 예산 확보의 차원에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잘 이해를 합니다. 예. 하여튼 그때그때의 국가 재정 규모가 또 국방 예산의 증가율을 얼만큼 하느냐 하고 이렇게 연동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꼭 0.1%씩이 매년 증가되도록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도 적정의 국방 예산이 확보되는 방향으로 정부로서 계속 노력을 해 나가야 된다. 그 정도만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본과 중국의 급속한 군비 증강, 독도 및 이어도, 센카쿠에서의 한중일 영토 분쟁, 핵 및 북한의 핵 및 미사일 비대칭 위협이 증대되고 있음을 목격하면서도 전력 건설에 대부분 10년 이상이 소요되는 국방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설마 전쟁이야 나겠느냐는 낙관적 시각으로 예산을 편성한다면 위기가 닥쳐왔을 때 그 폐해는 모조리 우리 자식과 손자들에게 돌아갈 것이고 그때는 후회가 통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현재 정부는 2013년 예산안을 심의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총리께서 명년도 적정 국방 예산이 확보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힘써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 국지도발 대비 정보태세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천안함 연평도 사건 이후 정부는 서북도서 방어사령부를 만드는 등 장비와 인력을 보강해왔지만 근본적으로 국지도발에 대한 경보태세가 전혀 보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면전의 경우에는 한미 연합정보태세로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우리가 전적으로 작전 책임을 갖고 있는 대침투 및 국지도발에 대한 경보태세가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음을 심각하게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국방장관께서 보고받으신 바 있습니까?
예, 지금 이제 저희도 전면전보다는 국지 도발의 가능성이 훨씬 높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국방장관을 비롯해서 우리의 위기관리 대응 태세가 지금 유지되고 있다. 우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봐야 그 다음 작전이 이루어집니다. 보질 못합니다.
네.
이 자리에서는 비밀사항이라 일일이 직접 밝힐 수는 없지만 국군정보사령부의 대침투 및 국지도발 정보 수집 역량에 문제가 아주 많습니다. 심지어 적의 신호정보를 탐지하여 초단위로 분석해서 경고해야 할 37 부대에는 기상청도 보유하고 있는 슈퍼컴퓨터조차 갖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국가 안위가 달린 대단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조치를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총리께서는 국방장관과 함께 빠른 시간 내에 군 정보기관을 방문하시어 문제점을 직접 살펴보시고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방장관과 그 문제에 대해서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국가 위기관리에 대해 질의하겠습니다.
네.
신종 인플루엔자와 구제역 파동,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도발 사건, 농협에 대한 디도스 공격 등은 무고한 희생자와 막대한 재산 피해를 불러온 국가 차원의 심대한 위기상황이었습니다. 2004년부터 2010년까지 북한이 우리에게 향한 사이버 공격은 무려 4만 8천여 건에 달하고 있고 2010년에서 2011년 동안 사이버 공격이 없는 기간은 단 2주에 불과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긴박한 사태가 발생할 때마다 정부의 대응이 땜질식 처방이라는 비난을 받아왔지만 여전히 우리나라의 국가 위기관리 조직과 정책은 모래 위에 세워진 누각처럼 허술하기만 합니다. 이전까지 비상대비 업무를 전담했던 국무총리 직속의 차관급 기관인 국가비상기획위원회는 이명박 정부에서 행정안전부의 일개 국으로 축소 통합되어 기능 발휘가 제한되어 있고 청와대의 국가위기관리실도 제 역할을 못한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사이버 위협에 대한 대비태세 또한 국가정보원, 국군 사이버사령부, 방송통신위원회로 담당 분야가 분산되어 정부 차원의 대응태세가 겉돌고 있습니다. 게다가 위기관리 관련 법조항이 총 8개 부처에 50여 개의 법령들로 분산되고 중복되어 있어 일사불란한 위기 대응이 불가능한 실정입니다. 미국은 9.11 테러 이후 즉각 대통령 직속으로 국토안보부를 창설하였고, 러시아, 카나다, 스웨덴 등은 위기조치부서를 부총리급으로 승격시키며 국가안보 및 재난 대비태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미국의 국토안보부와 같은 국가 차원의 중앙통제기구와 차기 정부에서는 꼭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총리님의 견해를 듣고 싶습니다.
예, 정부에서는 이제 현행 정부 조직을 토대로 해서 위기관리 체계를 구축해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보 분야 위기에 관련해서는 이제 국가안전보장회의 대통령이 의장되어 있는 그와 그 산하기관, 그리고 재난 분야 위기에 대해서는 이제 중앙안전관리위원회 총리가 위원장이 되어 있는 그 기구와 그 산하기구에서 이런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고, 특히 지난번에 사건 이후에 청와대에 위기관리 대응실을 만들어 가지고 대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중앙통제기구로서 미국의 국토안전부, 안보부 말씀을 하셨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는 뭐 차기 정부에서 여러 가지 검토 논의를 거쳐서 도입 여부를 결정하실 그런 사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다음 차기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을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고, 다만 지금 위원님께서 관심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좀 더 논의와 공감대가 형성이 된다고 한다면은 그런 방향으로 또 진전될 여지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국가정보보호체계와 관련하여 한 말씀 더 드리고자 합니다.
네.
정부 부처 및 금융, 통신, 전력 등 국가기관망에 대한 전산 보안체계를 관할하는 정부의 부서가 있습니까?
예, 지금 북한의 여러 가지 해킹이라든지 사이버 공격이 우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정부 내에는 행안부 중심으로, 그리고 또 국정원이 또 보안 차원에서 서로 협력을 해서 보안을 강화하는 그러한 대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내부망과 인터넷망을 전부 분리를 한다든지, 그리고 보안 점검을 강화를 한다든지 하는 각종의 대비태세를 나름대로 갖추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본의원이 알기로는 2010년 4월에 공포된 국가 사이버 안전관리 규정에 따라서 민간 보안관제 전문업체가 국방부, 행안부, 교과부 등의 정부부처, 금융, 그리고 민간기업에 이르기까지 독점적으로 보안관제 사업 및 정보보안 컨설팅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는데 알고 계십니까?
예, 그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모르고 있습니다. 예.
국가 안보와 직결된 국가 전략 기반 전산망에 대한 사이버 테러를 방지하고 통제할 수 있는 정부의 보안부서를 신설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총리께서 잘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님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다음 외교통상부 장관 나오십시오. 수고하십니다. 외교정책 추진의 난맥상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셨기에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외교정책이 갈팡질팡하는 것은 외교정책의 grand strategy, 즉 대전략이 없기 때문으로 보여지는데 과연 외교부에 대전략이 있기는 있습니까?
있습니다.
좀 말씀해 주시죠.
우리 외교부에서 우리 나라가 주변국들과 어떤 외교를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저희들이 전략을 가지고 있고, 지금 가장 큰 과제는 우리가 미국과 가지고 있는 동맹과 또 한중 관계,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어떻게 잘 조화시키면서 발전시킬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라고 이렇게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통상 뭐 미국하고 연미라고 그러는데 미국하고는 연미보다 더 강화된 결미, 다음 중국 동맹관계를 지금보다 더 강화했다 그래서 연에서 격대 결미, 다음은 화중, 일본하고도 적대시까지는 가지가 않아야 된다는 통일, 그 다음에 러시아하고는 친구가 되는 우로, 이것을 장관님께 여쭤보면 그 대전략의 틀 안에 들어갑니까?
이미 동맹 관계가 돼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장관께서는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국가 핵심 이익이 무엇인지 이 자리에서 국민들에게 좀 확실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의 가장 큰 핵심 이익은 역시 국민을 보호하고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같으면은 영토 뭐 해가지고 네 가지를 확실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네.
중국에서는 뭐 그렇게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물론 국민을 보호하고 지킨다는 것이 영토의 개념이 다 포함된 것이기 때문에 꼭 그 나라와 같은 입장을 갖지 않더라도 뜻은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는 장관님 답변을 들어서 좀 답답함이 잘 안 풀어집니다.
네네.
작금의 사태를 지켜보면서 김성환 외무부 장관님의 역사의식과 외무부의 외교정책 추진의 무능함에 대해서 심심한 우려를 표하는 바입니다. 들어가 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한결같이 지향해야 할 목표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라는 생존의 문제와 어떻게 잘 살아갈 것인가 하는 번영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분명한 것은 살아남아야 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튼튼한 안보의 뒷받침이 없이는 경제발전도 민생도 허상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나무의 뿌리들이 서로 엉켜 자라는 연리지처럼 날개가 한쪽뿐이어서 암컷과 수컷의 날개가 결합되어야 날 수 있는 비익조처럼 생존과 번영은 균형과 조화 속에 그 결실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판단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지적하고 제안한 문제들이 이번 정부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은 아닙니다마는 부디 여기 계신 여야 의원님 모두 관심을 갖고 힘을 실어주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리면서 대정부 질문을 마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송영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민주통합당 비례대표 장하나 의원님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